1970년 전후의 출생자들에게 경고한다. 너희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남베트남의 정글에서 고엽제를 맞았던 참전용사를 너희들이 아느냐? 60년대 후반에는 태어나지도 않았던 너희들이 감히 노인들은 빨리 죽어야 한다 라고 말할 자격이 있느냐? 그분들이 보상이라도 제대로 받은 줄 아느냐? 지금도 치료비가 부족해서 쩔쩔매는 노인들이다. 그들이 빨리 죽어야 하느냐? 너희 부모가 친일파 출신인지 악질 빨갱이 출신인지 제대로 아느냐? 너희 부모가 어떤 부류의 사람인지 제대로 아느냐? 구로공단 봉재공, 서독광부, 파월 병사들의 피땀으로 이룬 대한민국이다. 36개월 군복무를 기피하려고 불법 데모 적당히 하다가 6개월 형무소 갔다가는 민주운동했다고 설치는 놈들이 만든 대한민국이 아니다. 죽어야 할 놈들은 불법 데모하고 6개월이나 1년 형무소에서 복역한 다음 민주인사라고 설치는 놈들이다.